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처음 3년이 중요하다. 저번에 저랑 친한 영상 편집 감독인 최 감독이랑 인터뷰를 진행을 했죠. 이제 최 감독과 이야기를 하는데 주니어 영상 제작자로 일을 할 때 자신의 능력 향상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많은 친구들이 영상 제작자를 지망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한 명의 영상 제작자가 만들어지는데 얼마만큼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사회생활을 시작을 하고 실무에 나와서 한 3년 정도의 수련 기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은 영상 제작자를 지망하는 친구들한테 첫 번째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조급해하지 마시라. 영상 제작자로 공부를 하면서 3개월, 6개월, 1년 이런 시간을 공부를 해가지고 취업을 하게 되죠. 하지만 취업을 하는 것도 자신이 영상 제작자로 성장하는데 하나의 그냥 관문일 뿐이에요. 절대 조급해 하시면 안 됩니다. 꼭 영상 제작자가 아니더라도 세상의 모든 일들이 3개월, 6개월 만에 어떤 결과를 내고 자신이 어떠한 성취를 이룰 수 있는 게 없어요. 3년간 실무에서 일을 하고 시니어 영상 제작자가 되는 거를 100%로 봤을 때 자신이 실무에 나오기 전에 3개월, 6개월, 1년간 학원을 다닌다거나 아니면은 대학에서 2년, 4년 동안 공부하는 거는 크게 차이가 없어요. 시니어 디자이너까지 100% 중에서 뭐 3개월, 6개월이라면은 5%에서 10% 정도의 퍼센트지를 갖게 되는 거죠. 또는 대학에서 2년, 4년간 공부를 해도 100% 중에 채 20에서 30% 정도까지밖에 충족이 안 됩니다. 실무에 나오기 전까지 공부하는 기간 중에 쌓이는 능력치랄까요? 그런 게 결국에는 10에서 30% 정도의 능력치를 가지고 이제 취업을 하게 되겠죠. 그럼 나머지 70%는 일을 하면서 그 사이에 엄청나게 실력이 늘어나겠죠. 취업 전에 학원을 3개월, 6개월, 1년 학원을 다니냐 마냐는 퍼센트지에서 아주 작은 부분입니다. 취업 전에 채 30%가 안 되는 비율로 능력치를 쌓은 이후에 우리가 취업을 하게 됐잖아요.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취업을 한 다음에 내가 취업을 했고 일을 해서 급여를 받죠. 그러고 이제 퇴근 시간이 됐어. 물론 제 시간에 퇴근하는 거 중요하죠. 처음에 얘기 드린 게 시니어 디자이너까지 갔을 때 100%의 능력치를 쌓아야 된다 얘기를 드렸잖아요. 자신이 취업을 했다고 자신의 여유 시간에 놀면은 큰일 납니다. 정말 큰일 나요. 사회생활을 시작을 한 다음에 주니어 디자이너는 굉장히 많은 기회가 열려 있고요. 그 3년이라는 시간 안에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정하셔야 돼요. VFX라든가 2D 모션 디자인, 3D 모션 디자인, 아니면 종합편집이라든가, 또 뭐 종합편집도 방송 영상이 될 수도 있고 광고가 될 수도 있고 뮤비가 될 수도 있고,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정하고 자신의 능력치를 향상시켜야 돼요. 취업이 됐다고 그래서 놀면은 정말 큰일 납니다.
자, 왜냐하면은 실무에서 3년 정도 일을 하시고 시니어 디자이너가 딱 되겠죠. 시니어 디자이너라 하면은 자신이 한 프로젝트를 책임지고 진행할 수 있는 디자이너, 영상 제작자. 시니어 디자이너가 됐을 때 시장에선 3년에서 5년 차 시니어 디자이너가 굉장히 잘 팔리는 연차예요. 그리고 그때 연봉을 확 끌어올릴 수도 있어요. 자신이 충분한 경험을 가진 3년차 영상 제작자가 됐을 때 시장에선 굉장히 많은 러브콜을 받을 수가 있어요. 저 사람 잘해, 이런 소문이 나면은 당연히 너도 나도 연봉을 더 주고 데려가고 싶어 하죠. 그 사이에 자신이 실력을 못 쌓았다. 그렇다면은 이직 제의가 적겠지. 제가 3년에서 5년 정도 연차를 가진 영상 제작자가 잘 팔린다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럼 그 연차가 넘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아무래도 실력이 높다는 거는 돈을 많이 줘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5년차 이상의 감독급의 영상 제작자는 갈 수 있는 회사가 좀 적어집니다. 그거는 시장에서 디렉터급 영상 제작자를 원하는 회사가 좀 더 적은 거고, 시니어급의 영상 제작자를 원하는 회사가 많기 때문이죠. 그 회사에서 처리해야 될 정도의 제작물은 시니어급 영상 제작자면 충분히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연봉을 주고 디렉터급 제작자를 일을 시키기에는 부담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3년에서 5년 차 정도의 시니어 디자이너들이 굉장히 잘 팔려요. 몸값도 충분히 받을 수 있고요. 그럼 3년차 영상 제작자가 자신의 실력을 충분히 쌓을 수 있는 방법이요? 회사에서 일로 영상 제작을 할 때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 만들어서 포트폴리오를 쌓는다. 또는 남는 시간에 자기 작품이나 자기 공부를 해서 실력을 더 쌓는다. 결국에는 자신이 실력을 많이 쌓을수록 자신이 만드는 영상의 퀄리티가 높아지잖아요. 그거는 자신의 포트폴리오에 쌓이는 거고. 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결론적으로 신입으로 취업 전에 공부하시는 거는 자신이 영상 제작자로 완성이 되는 과정 중에서 큰 차이가 없다. 이것과 취업을 하시더라도 자신이 영상 제작자로 완성이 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이 얘기 드리고 싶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추천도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